마을 곳곳을 촬영하러 다녔는데 느낌이 어땠나요?
어, 마을에 새로운 것도 보고 이쪽엔 많이 안 왔었는데 어, 이쪽에 마을회관도 있는 것도 보고 주위에 아주 새로운 게 많아서 좋았습니다.
이 동네에 살면서 좋았던 점이 무엇이, 무엇인가요?
어, 그 동네가 생각보다 크지 않고 이렇게 집들이 붙어 있어가지고 친구들이랑 같이 곳곳에 붙어 있어가지고 뭐 금방 가서 친구들이랑 같이 놀 수 있고 그런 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.
이 동네의 안 좋은 점은 무엇인가요?
어, 지금 코로나 때문에는 어딜 잘 가지 못하지만 코로나 끝나면 이 애들이 사용할 수 있는 뭐 각종 이용시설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데가 많이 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
가령되면 어떤 종류요?
어, <laughs> 예를 들어 한 피씨방이나 노래방이나 이런 데가 생기면 좀 더 아이들이 많이 오고 그런 좋은 동네가 될 것 같습니다.
지금은 피씨방이나 노래방이 이 동네에 없나요?
그 큰 길을 넘어서 육교를 가야 있는데 네, 그렇게 있습니다.
아.
이제 이상하면 죽, 죽일 거야.
어, 없어.
좋은 점 말해.
왜 이상한 말? 좋은 점?
어.
우리 동네의 좋은 점.
막 여기 뭐 여기 하천니까 막 이런 거 말해. 막 주위에 사람이 좋고 풀 많고 막 이런 거.
아, 그냥, 아, 그냥 놀이터에 있어서 좋아요.
아, 뭐 놀이터 놀이터 놀지도 않으면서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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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가서 놀게.
근데 가자.
내가 인기가 이렇게 많았었어?
와, 지민이 멋지다.